제가 최근 가장 애정하고 있는 브랜드는 단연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그 이유는 화려하고 드러내기 좋아하는 다른 명품 브랜드와 달리 quiet luxury, 즉 조용한 럭셔리를 진정성 있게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브랜드명에서 보테가는 공방을, 베네타는 베네치아를 뜻하는데 결국 베네치아의 공방으로 이름에서부터 기타 브랜드와 약간 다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창업자 이름도 아니고 화려한 로고 플레이도 지향하는 데에는 보테가 베네타의 핵심 철학인 당신의 이니셜만으로 충분할 때를 충실하게 구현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들의 제품엔 대빵만한 로고도 시선을 강탈하는 비주얼적 요소도 없습니다. 착용자의 존재가 가려지지 않도록 겸손하지만 훌륭한 제품을 만들겠다는 의지인 거죠. 그리고 이 브랜드는 2021년 돌연 인스타그램 계정을 삭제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모든 브랜드가 feed를 꾸미는데 혈안이 된 지금 우리는 우리 입으로 브랜드의 면면을 말하지 않고 고객들이 스스로 느끼며 해석하고 즐기도록 만들겠다는 거예요. 로고가 없어도 보테가 베네타의 제품임을 알 수 있는 상징적인 기법이 있으니 바로 인트레치아토입니다. 직조라는 뜻의 이탈리아어로 가죽끈을 정교하게 대각선 패턴으로 엮는 기법이죠. 이 시그니처 수공예의 탁월한 품질은 브랜드의 정체성과 차별성을 강력하게 만드는 무기입니다. 인트레치아토 50주년을 맞은 보테가 베네타는 최근 흥미로운 캠페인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Using your hand is a universal language.
That idea of like bringing your body to someone, it's really profound. The touch of something holds memory, holds experience.
Craft is our language 캠페인은 브랜드의 핵심 가치인 수공예와 창의성을 보편적인 언어인 손의 제스처가 지닌 아름다움 및 가치를 통해 조명합니다.
Listening to music, my hand is figuring out and following the melody. Craft has its own language. It all depends on the person too.
There's these little details, you know?
인트레치아토가 가죽 스트랩을 손으로 정교하게 엮어내는 기법인 만큼 이를 단순한 제작 방식이 아닌 상호 연결성, 교류, 협업의 정신으로 풀어냈어요. 이 캠페인엔 영화 코다로 아카데미 남우 조연상을 수상한 트로이 코처, 래퍼이자 프로듀서, 디자이너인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 배우이자 사회운동가인 줄리안 무어 등이 참여했으며 한국에서는 스트레이키즈의 아이엔이 메시지를 더했습니다.
Universale il linguaggio dei gesti.
Often the things that end up speaking to a lot of people are the things that would speak to one person.
Tu come artista e io come artigiano facciamo tutto questo ad arrivare al bello.
피카소가 제2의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칭했던 이탈리아의 디자이너 브루노 무나리는 회화와 조각, 디자인, 건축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했던 세계적인 예술가였어요. 그는 1963년 제스처 핸드북을 발간하기도 했는데 이탈리아인들이 자주 쓰는 손의 제스처에 대한 해석을 담고 있습니다. 보테가 베네타는 이번 캠페인에서 이 책을 통해 영감을 받았다고 했고 같은 뿌리, 즉 이탈리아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과 찬사를 표현한 것이라고도 전했어요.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보테가 베네타의 quiet luxury 그리고 최근 손을 주제로 만든 캠페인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모든 브랜드가 인스타그램 포스팅 컨텐츠를 고민하고 이슈 몰이에만 신경 쓸 때 이들은 장인 정신에 몰입하고 손의 제스처를 통해 세대와 문화, 배경을 초월하여 사람들을 연결하는 보편적인 가치를 강조하고자 했네요. 이런 수준 높은 캠페인을 펼친 보테가 베네타를 함께 주목해 보시죠.